아니 뭔데 벌써 누가 죽었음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잠깐만요. 아.
뭔데 벌써 3명 죽었음?
아, 지뢰 라쿤이 밟았음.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밟던데?
어, 그래서 누림도 같이 뒤졌어. 병신, 세 명 뒤졌어.
아, 이게 미래라도 죽었어. 다 죽었어, 그냥. 됐어, 그냥.
누림이 계속 저거 어떻게, 뭐지? 잡고 싶다고 해서. 여기 앞에 포탑 있어?
아, 씨발 어떤 새끼야!
<laughs> 그 개새끼.
<laughs> 뭐야, 지뢰였어?
당신 누구임?
나? 안, 나다.
오, 에어 혼.
씨발, 안 주워져.
어, 에어 혼 떨궈보실?
에?
에어 혼 떨궈보실?
<laughs> 씨발, 튀어.
에이 뭐야 이거는? 이거 내가 들고 갈게.
이거 주워.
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?
야, 저희가 미쳤다!
아, 야, 여기!
와 진짜 씨발.
위치 기억 못한다, 사람들이. 아이, 뭔 소리야! 씨발, 뭔 소리야!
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오른쪽 와봐 오른쪽 오른쪽.
야 이거 터렛이 너무
소리 없어 아무도?
바로 앞.
유통이 있어.
잘가 몰라봐.
응, 아니야. 아무것도 없음, 씨팔.
문도 없음?
네. 돌아간 데를 모르겠어. <laughs> 그래서
여기 앞에 앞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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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있는데.
야! <laughs> 아니 씨발 어떤 병신 새끼야.
<laughs> 누구야 방금?
야 누구야 저거?
오케이, 누림 알겠어, 알겠어. 나와봐요. 나 그리고 갈게.
오케이 오케이. 아, 앞에 비어있음. 앞에 사람 있어.
아, 나 진짜 옆에 진짜 떨어진 새끼 누구냐고 진짜.
됐다, 됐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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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, 앞에 누군데 방금?
아니 병신 새끼가 진짜.
<laughs> 아니. 어, 씨.
아니 이 양반들.
아니, 사람한테만.
나 씨발.
아, 오케이.
우리 밑에.
정면에 움직임, 정면에 움직임. 빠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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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꾸.
어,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.
아니 벌써 뒤졌어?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아, 아무나 죽였는데 뭔 소리야?
나 못 봤어.
안에 사방에 있었대.
오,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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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 계속 쫓아간다, 계속 쫓아간다, 계속 쫓아간다, 계속 쫓아간다.
야, 3인분 성급해.
나옴, 존나 뛰어옴.
아.
아, 안으로 들어갔음?
네.
쳤네? 이 씨발 이걸 간다고?
미친년아.
너무 거미줄 걸리고 난리 났죠? 오, 거미줄 없앨 수 있긴 하던데.
어, 뛰어온다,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아!
씨발, 이런. 아!
오! 문 닫는 새끼 누구야 이거 씨.
누가 나 때렸어, 씨발.
그래서 나가야 돼.
몰라, 씨발, 우리 쫓겨났어.
탈출 탈출 탈출.
탈출한다.
그 손 빈 사람들 저기 옆.
자원 가자.
일로 안 가고?
앞에 앞에 앞에.
어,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.
오, 나가 나가 나가.
아깝다. 한 명 담글 수 있었는데.
야, 누구 하나 없어졌. 아니, 발 앞에 거미가 있노.
누님 지금 어떤?
와, 아직 있어, 씨발.
나가면 좆대, 나가면 좆대. <laughs> 들어.
Fire exit으로 가자. Fire exit.
누가 여는 거야?
열었어, 열었어, 열었어.
어.
또 잠겨야, 또 잠. 오, 씨발, 위에 뭐야 저거.
나
뭐 있다.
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. 못 꺾는 새끼, 못 꺾는 새끼. 오, 씨발.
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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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오이.
<laughs> 뭐야, 씨발.
마마.
아니, 왜 누림 경고 안 해줘? <laughs>
경고했어.
그러니까.
도망가라 해서 도망갔잖아, 내가.
둘이 뒤졌다, 둘이 뒤졌다.
아, 이러는데?
어이, 씨발, 좆되는데?
이 방향에.
야, 누림이 살아있어.
빨리 빨리 빨리. 나 지금 얘 한참 앞에 있어. 빨리 와. 지금이야 지금.
이제 지금 돌아서 가자, 지금 돌아서 가자.
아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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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아,
누림 나와, 씨발!
빨리 타, 빨리 타, 그냥 타, 그냥 타. 문 닫음, 문 닫음, 문 닫음.
살아, 살아, 살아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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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그 브라켄? 그 새끼 나랑 아이 컨택 진하게 하고 나한테 안아줘요 하면서 존나 오대.
아씨.
아, 벌레.